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드디어 뭔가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나오곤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일월 십일 금요일에 장이 분명 공포스럽게 떨어지긴 했어도 너무나 평온하게 잠이 든 듯합니다. 물론 결과론일 뿐이겠죠. 계속해서 stochastic 이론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맨 아래 stochastic 소파동이 바닥권에 올 때는 매수 받아볼만 하다고 했었죠. 물론 그럴 때는 무조건 stochastic을 먼저 보지 말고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인지부터 체크하는 게 우선이라고도 했습니다. 상승 추세가 유지 중인 풀 정배열인 상태에서는 소파동이 바닥권에 들어왔을 때 분할 매수하면 거의 전고점을 뚫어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제나 매수의 기준 현재 상황에서는 상승 추세 중에 소파동 바닥권 매수하는 방법이 늘 전고점을 뚫을 순 없다. 상승이 언젠가는 끝이 나고 조정장이 와야지만 더 위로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 사람들은 조정장이고 하락장이고 그런 거 모르겠고 무조건 주가가 좀만 떨어져도 매수받다 보면 이번에도 살려주는구나, 미국 주식은 신이구나, 나스닥은 신이구나에 취해버려서 예수금을 아낄 생각은 하지 않고 조금만 떨어져도 매수만 하게 되다가 단순 조정장이 아닌 좀 더 센 조정장이 오게 되면 몇 개월을 물릴 수도 있게 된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현재 두 번의 전고점 도전 실패가 왔기 때문에 이때는 조정장이 올 거란 걸 예상을 하고 현금 비중을 최대한 아껴둬야겠습니다. 근데 또 참 애매하게도 금요일에 저점으로 따지면 저점을 깬 게 되지만 종가 캔들 위치로만 따지면 저점을 완전히 깬 게 아니기에 분명히 매수세도 있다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종가 캔들이 매수세보다 강하게 하락할 때는 조금은 더 천천히 매수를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전저점 깨면 매수세가 들어오지만 언제까지 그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달 모습을 보면 소파동 바닥권에서 매수했는데 전고점을 뚫지 못하면서 단 한 번의 페이크로 백이십 일 이평선까지 밀었던 경우입니다. 근데 현재는 두 번이나 전고점 도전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번 조정장이 일반적인 조정장이 아닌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락의 깊이는 알 수 없지만 최소한 한두 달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지인과 대화 중에 제 의견을 말했더니 숏무새라고 그러더라고요. 숏무새면 지금 제가 인버스 비중이 아주 아주 커야겠는데 전 인버스가 별로 없는데 말이죠. 근데 지인은 장기 투자를 하는 입장이기에 여기서 정말 크게 빠지지만 않으면 결과론적으로 지인이 아주 아주 나중에는 승리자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만 저는 단기 스윙 위주니깐 좀 더 시장 타이밍에 민감하다고만 봐주심 되시겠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조정장이 시작이 되었고 팔십 일 이평선 부근에서 바닥이 이미 나왔을지는 저도 모릅니다. 다만 확실한 건 지금이 바닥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상승 추세로 돌리기 위해서는 현재 내려가고 있는 녹색 파동을 다시 위로 돌려야 하는 아주 멀고도 험한 구간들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이 바닥인데 비중이 적어도 어차피 전고점 뚫고 올라갈 거니까 돌파 매매를 받아도 되는 거고 눌림 매수를 받아도 되는 거고 나 매수 얼마 못했는데 벌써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을 잘 컨트롤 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미 조금은 심하게 레버리지 상품 물려있거나 현금 비중도 정말 없다면 주식 투자를 잘못한다기보다는 레버리지 상품 투자 방식이 조금은 잘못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입니다. 여기서도 어차피 한 달 후에는 전고점 돌파해서 올라가 있을 테니까 상관없어 할지 모르지만 다음 달에 만약 전고점도 못 가고 좀 더 아래에서 횡보 중이면 레버리지 투자는 그래서 절대적으로 타이밍 싸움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현재 TQQQ 이티에프 기준으로 대파동이 아직 내려오고 있는데 여기서 좀 더 떨어져도 일단 백이십일 이평선 부근일 텐데 이게 단순 외바닥으로 조정장을 마무리할 건지 아니면 저점을 낮추는 쌍바닥 쓰리바닥을 만들어서 좀 더 하락의 깊이를 크게 할 건지 결국 이제 여기서부터가 대응 능력 차이가 나겠죠. 물론 몇 달 뒤에는 결과론적으로 어차피 물려도 버티고 물타다 보니까 회복하고 수익이더라가 맞을지도 모르지만 몇 달 뒤의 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고 누군가는 몇 달 버티고 버텨서 수익을 내는 것과 현재 분할 매수 잘해서 평단가 좋게 해서 나중에 더 큰 수익을 내는 것과도 전체적인 수익률 측면에서 큰 차이가 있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물론 마켓 타이밍을 완벽하게 잡을 순 없겠으나 그걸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매수받는 위치 기준을 만들고 그런 노력도 없이 주식으로 손쉽게 돈 벌려고 하는 것 자체가 주식 너무 쉽게 보는 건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상승장에서는 숏만 치지 말고 롱만 치면 최소한 손해는 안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일봉에서는 이제 조정장이 들어갔으니 어떻게 분할 매수를 잘해야 할 건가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답은 또 심플하게 있습니다. 주봉을 보면 됩니다. 주봉에서는 이동평균선이 현재 풀정 배열이고 더군다나 캔들이 이십 일 이평선 위에 있고 거기에 stochastic 소파동이 바닥권에 올랑말랑한 상태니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이면 소파동이 완전히 바닥권에 올 테니 일봉에서 쓰던 상승 중 눌림 매수 방법을 주봉 기준으로 잡고 적용하면 됩니다. 다만 주봉은 금요일이 마감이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매수 접근을 해야 합니다. BITCOIN 주봉 차트를 잠시 보면 나스닥 주봉과 거의 유사합니다. 어찌 보면 stochastic 소파동은 판박이 수준입니다. BITCOIN도 일월 이십육일까지 해서 이 주가 흘러가니 그 안에 일단 단기적인 바닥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최근 저점 구만 천 달러 정도를 깨고 더 내려갈지는 너무나 현재 잘 버티고 있어서 저도 아리까리한 상태입니다. 또한 BITCOIN은 종가마감이라는 개념보다는 봉마감이라는 개념이라서 좀 더 뭔가 저점을 잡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 주식은 종가 매수가 매우 유용하게 쓰이는 편인데 코인은 확실히 아래꼬리 윗꼬리 형태가 너무 많아서 어렵더라고요.
NVDA 일봉 차트입니다. 며칠 전 고점을 찍기 전날까지 모습입니다. 백이십일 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직 이십일 이평선이 사십일 이평선 위로 올라가지 못한 상태에서 사십일 이평선에서 윗꼬리 달고 살짝 밀렸다가 최근 고점을 뚫고 로켓을 쐈던 형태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전고점 뚫더니 장대음봉의 거래량도 실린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름 사십일 이평선을 버텨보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사십일 이평 아래에 있던 이십일 이평만 지켜준다면 그래도 추세는 살아있다고 보고 관찰 중이었습니다. 근데 바로 금요일에 캔들 종가가 이십일 이평 아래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러면 빠른 시간 안에 엔비디아는 내려오고 있는 사십일 이평 위로 올라가지 못한다면 최근 저점을 다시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입니다. 다만 스토캐스틱이 또다시 바닥권에 거의 다 와가기 때문에 매수를 받아봐야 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전저점 가기 전에 한번 반등이 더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이 반등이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기에 현재는 개별주 레버리지 투자보다는 TQQQ 위주로 롱 비중을 천천히 분할 매수 중입니다. NVDA 주봉을 보니 소파동 위치가 애매모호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저점을 완벽하게 깨지만 않으면 올라오는 사십일 이평선 지지받고 엔비디아의 눌림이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엔비디아가 좀 더 하락해서 주봉상 사십일 이평 아래로 내려온다면 조금은 좋지 못한 상황이 발생될지도 모르죠. 다만 주봉이기 때문에 몇 주 후 상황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뭔가 하고 싶은 말들이 많았는데 나스닥으로만 결론을 내자면 주봉상 이 주 안에 일단 바닥을 형성을 할 거고 반등이 나올 것이다. 트럼프 취임 전주가 될지 취임주가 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다만 그 반등이 다시 전고점을 갈지는 확신이 없다. 그런데 전고점을 가준다면 당연히 좋겠다. 미국 주식은 아무리 하락이 강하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숏보다는 롱으로 대응하는 게 심적으로 편하다입니다. 다음 영상은 십오일 씨피아이 발표 이후인 십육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